벌집형 크롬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외판 상태 너무나 좋고요. 일 열 시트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엄청나게 넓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 대표 정성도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는데 알선 수수료를 내고 구매를 하신다고요? 아, 이거는 정성중고차에서는 정 떨어지는 일이고 상상도 못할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취등록세, 성능보험료, 매도비 이외의 수수료는 절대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타 유튜브나 다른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 십만 원이라도 무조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량 구매 시에는 최고급 코일 매트와 출고보험까지 무료로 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리프트 띄워주고 차량 점검해주는 거 돈 받지 않습니다. 원하신다면 언제 어디서든 다 해드릴 수가 있는 조건이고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예쁘게 만나보시죠.
장성카 오 장성카.
안녕하세요, 정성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삼십 대가 타면은 young and rich, 성공한 젊은 사업가 느낌이 나지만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가 탔을 때는 아, 이분이 정말 열심히 사셨구나, 네, 건실하신 분이구나 라는 느낌이 드는 국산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다들 아시죠? 더 올뉴 제네시스 지팔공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천만 원대까지 지금 감가가 됐는데, 그러면은 십오만 킬로미터 이상의 옵션도 안 들어가고 실내도 검정 시트고 그런 차량들이 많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은 드라이빙 패키지 들어갔고요. 반자율 주행되고 around view 장착이 되었으며 휠도 추가로 변경을 했고요. 실내도 브라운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스펙 불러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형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했으며 성능 기록부상 트렁크랑 백판넬 교환이 있습니다. 뒤에서 받친 거죠. 근데 엄청 크게 받치지는 않아서 트렁크 플로어나 뭐 그런 쪽은 전혀 휠하우스도 이상이 없는 차량이니까요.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도 훨씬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판매 금액 이천칠백삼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제가 전면부에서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이 차량은 원격 시동이 가능합니다. 시동을 바로 이렇게 리모컨으로 걸 수가 있고요. 주차하고 내리기 힘든 곳 있잖아요. 그런 곳에서는 이렇게 원격 시동을 걸고 차를 앞으로 빼주면은 타기가 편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 누가 있을 때도 약간 멋있죠? 네, 전면부부터 차량 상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공과 지팔공이 다른 점은요, 헤드램프가 두 개로 돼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운데에는 제네시스를 상징하는 벌집형 크롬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레이더 센서판 장착이 되어 있는데, 레이더 센서판이 없으면 플래그십 세단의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지가 않아요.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래쪽으로는 around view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본네트 범퍼 하단부까지 상태 한번 둘러보시고요. 이 차량의 정식 색상은 그레이스풀 그레이라는 색상입니다. 그리고 휠도 추가로 변경을 해줬는데요.
일명 녹용을 닮았다 해서 녹용휠이라고 불려지는 휠입니다. 하지만 이 휠은 호불호가 정말 많이 갈리기 때문에 이 휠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는 분은 다른 십구 인치 휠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잔여량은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잔여량도 볼 건데요. 뒷타이어 잔여량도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제가 외판 지금 쭉 보고 있는데요. 외판 상태 너무나 좋고요. 문콕도 정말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도 데미지 입은 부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지팔십 차량은 사이드 리프터가 이렇게 두 개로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휀다에서 멋있는 부분을 강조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구십 같은 경우에는 전장이 오 점 이 미터 정도 됩니다. 하지만 지팔십은 사 점 구 미터로 E클래스나 오 시리즈랑 똑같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roof rack이 뚝 떨어지는 라인이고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물론 엄청 쿠페형 세단은 아닙니다. 살짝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전장이 더 길어 보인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 열도 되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이 열 제가 탑승해 볼 건데 이 열 공간도 엄청나게 넓습니다. 이 열 공간성 넉넉하고요. 헤드룸이나 legroom도 정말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앞좌석에 발이 닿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 또한 브라운 시트이기 때문에 네, 너무나 은은하게 아름답습니다. 두 개의 컵 홀더 장착되어 있으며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후면부 바로 만나보시죠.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도 전면부랑 똑같이 이 테일 램프가 두 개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약간 트렁크가 들어간 느낌을 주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는 배기팁, 듀얼 배기팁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으며 트렁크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트렁크 공간도 적당한 사이즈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네, 이어서 일 열 들어가서 옵션 만나보시죠.
장성카 오 장성카.
네, 일 열 탑승했습니다. 일 열 시트 컨디션부터 바로 보여드릴 건데요. 일 열 시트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뭐 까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요. 운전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으며 시동 걸어볼 건데요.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뭐 전혀 걱정 없죠. 계기판 바로 만나보시죠. 네, 가운데 쪽 보시면요. 계기판 보여주고 있는데요. 십이만 팔천이백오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며 네, 계기판에서 차선 이탈 시스템 핸들 조향 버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방향 지시등을 켰을 때 후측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화질도 정말 좋네요. 네, 핸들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도 브라운이 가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름답습니다. 핸들 컨디션 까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좌측에는 핸즈 프리, 그리고 우측에는 핸들 조향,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 뒤편으로는 차선 이탈 시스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장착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 보시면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터치 방식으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네, 내비게이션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볼 건데요. 후방 카메라 화질 매우 선명하고 around view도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할 때 훨씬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공조기 버튼이 있는데요. 어, 공조기가 엘씨아이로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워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구공이랑 다른 점은요, 이 센터 fascia 쪽이 조금 더 고급스럽다는 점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유에스비 잭 두 개 보여지고 있고 무선 충전 패드 있습니다. 두 개의 컵홀더랑 모니터링 시스템, 다이얼 형식의 기어봉, armrest 공간이고요. 네, 위쪽으로 보시면은 거추장스러운 블랙박스가 달려있지가 않습니다. 빌트인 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씨엠 룸미러랑 하이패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해보시죠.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어보시죠. 정말 조용하죠? <laughs> 네, 엔진음 엄청나게 조용했던 차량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지팔십 탐나는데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차 팔 때 정성중고차 하위 매물 절대 없는 실매물 싸고 좋은.